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9일 소방의 날을 맞이하여 중구 청소년 수련관 청소년기자단 별하가 특별히 준비한 인터뷰 시간입니다. 오늘은 영종도에 위치한 운남119안전센터 소방관님들과 만나 소방관의 하루 일상과 소방안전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그럼 소방관님들께 직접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와.
운남119 안전센터 소방교 김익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구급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운남119 안전센터에서 진압 업무를 맡고 있는 소방사 최성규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운남센터에서 같이 화재 진압을 맡고 있는 소방장 임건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구급 담당을 맡고 있고요. 환자가 발생했을 때 출동해서 환자를 처치하고 병원으로 이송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 일과는 구급은 출동이 좀 많아서 거의 밖에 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진압병원으로 지금 여기 근무하면서 일단 화재 진압 업무랑 구조 구급 업무 같이 출동 나가고 있고요. 또 여름철이나 이럴 때는 벌도 따로 다니고 동물 사체 건이라던가 그런 건도 같이 출동을 나가고.
이제 얼마 전에 제가 청소년 수련관 훈련 담당이라서 훈련도 갔는데 가서 이제 뭐 친구들 교육, 그러니까 심폐소생술 교육도 하고 화재 관련해서 뭐 동네 소방서 전이라든지 소방시설 관련해가지고 그런 교육도 저희가 화재가 없을 때는 방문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일단 좀 체력적으로 좀 많은 게 필요한 것 같아서 일단 소방시험에 들어오기 위해서 보는 시험도 있지만 그거 외적으로 좀 개인적으로 좀 좋은 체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좀 부단히 단련을 하는 게 중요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소방관이라는 직업이 주민들, 그러니까 시민들과 직접적으로 만나서 이렇게 생명과 재산을 이렇게 보호하는 임무를 하잖아요. 근데 그걸 이제 못했을 때 가장 힘든 거고, 가장 큰 보람은 그걸 또 해냈을 때 가장 큰 보람이 있는 거고. 대부분 재난이나 그러니까 이런 위험에 대해서 안전불감증이라고 하죠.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보통 삶에서 잘 인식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비상구 같은데 적치물 같은 게 쌓아둔다든지 방화문을 열어놔서 화재가 났을 때 화재를 더 번지게 한다든지, 그 다음에 출동로 같은 거 저희가 출동할 때 불법 주차 때문에 저희가 못 들어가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선제적으로 먼저 시민분들이 생각해 주셔가지고 그걸 인식하셔서 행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운남 119 안전센터에서 소방관님들의 소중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 정말 뜻깊었습니다. 소방관님들의 헌신적인 노력이 지역사회를 더욱 안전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청소년들에게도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줄 수 있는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소방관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You are what I waited for. Oh, you make me touch the sky when I'm down. 'Cause when I'm with you, I'm fine. When you go, I'm sad. I like my life with you.